주인이 가니 똘똘이 반응이 어땠을까요? 똘똘이가 주인이 가니 이렇게 반응을 보였습니다. 주인이 가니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보고 있습니다. 늑대와 비슷한 소리가 있습니다. 맨날 주인만 기다리고 있어요. 쯧. 똘똘아, 오늘 산책했잖아. 그러니까 똘똘이는 절대 밖에 나갈 수가 없겠네. 미안하지만. 똘똘아, 주인이 가니 힘들니? 나랑 같이 놀까? 저는 주인이 아닙니다. 제가 찍었죠. 똘똘이를요. 그런데 할머니가 키우고 있답니다. 똘똘이가 할머니가 가고 주인이 가니 삐져서 놀지도 않아요. 아이고! 이제 놀아볼까요? 똘똘이는 삐져서 그냥 얌전히 있네요. 똘똘아. 이 뽑아볼까? 아이고.
솜털이 수확이 되었어요. 이제 뽑아볼까요? 흰머리 난 것 같아요, 꼭. 똘똘아. 하이파이브를 원래 잘했는데 삐졌나봐요. 주인이 가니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맨날 방방 뛰고 돌아다니고 그랬었는데 주인이 가니 이렇게 삐져서 얌전히 있기만 합니다. 제가 키우는 식물이 있고 주인이 키우는 식물은 블루베리. 여기 거의 다 주인이 식물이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몇 개만 빼고 다 주인 식물입니다. 여기 수박이 있고 루꼴라가 있고 여기 봉숭아가 아직 안 피었지만 나중에 필 거예요. 봉숭아도 심었고요. 블루베리가 일반 블루베리하고 차이가 나요. 왜냐하면 텃밭을 가꾸다 보니 좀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 작답니다. 관리를 잘 안 해준. 이제 치커리가 있습니다. 치커리 진짜 날카롭죠? 진짜 햇빛도 많이 보고 이렇게 치커리가 너무 예쁩니다. 나중에 수확할 거고요. 이 선인장은 제가 키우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키우고 있는 겁니다. 주인이 장미 선인장을 키우죠. 주인이 식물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똘똘아, 왜 그래? 나 삐졌어? <clears throat> 똘똘이가 이제 근데 어지럽힐 위험이 있으니 제가 여기 던져줄게요. <gasps> 무릉덩이가 있으니 안 가겠죠? 옛날에 뻐삐라는 개가 있었는데 유기견이었다가 키우던 개였어요. 근데 나중에 죽었죠. 치료를 못해서요. 이제 똘똘아 여기 물어와. 똘똘이가 그래도 이제 주인이 지나갔지만 제가 달래주니 그래도 똘똘이가 삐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보단 덜 삐진 것 같지만 지금도 삐지고 있습니다. 똘똘아, 괜찮아. 주인은 나중에 올 거야. 똘똘이가 할퀴 공격을 할까요? 똘똘이가 할퀴 공격을 합니다. 아! 할퀴 공격이 시작. 아이고, 물 것 같다. 이제 도망가자. 이것은 똘똘이 목줄입니다. 똘똘이가 목줄이 있는데요. 가끔 목줄을 좀 합니다. 원래 목줄을 안 하고 풀어서 키우지만요. 그럼 똘똘아, 벚꽃길 똘똘이 좋아하지. 산책 중, 산책 중에 똘똘 벚꽃 보면서 추억을 남기지. 그럼 으쓱 연탄이와 처음 싸우지 않은 똘똘 똘똘이 삐졌어. 나 주인이 올 거야. 그러니까 괜찮고 금방 올 거야. 금방 올 거야.